안녕하세요. 박라곰입니다. 여기는 어, 홋카이도예요. 너무 기대돼요. 지금은 렌트카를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어, 잘 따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둔둔둔. 얘는 찍어줘야지. 국룰이야. 렌트카를 찾으러 가려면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야 돼요. 렌트카 타는 거는 처음이라 가지고 기대가 되네요. 한번 가볼까요? 일 층 내려오니까 이렇게 렌터카 회사가 쭉 있어요. 아, 내가 어디 예약한지는 전 몰라요. 네, 같이 사는 사람이 준비했기 때문에 일단 네, 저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오, 신기하다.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신세계인데? 좋아, 좋아. 저거를 끊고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셔틀버스가 도착합니다. 팔십삼 번으로 가라고 하네요. 한번 가볼게요. 밖에 나오니까 진짜 시원해요. 역시 삿포로 겁나 시원해. 너무 좋아. 지금 팔십삼 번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되네요. 빌렸습니다. 차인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저 가와이. 미짝미짝 가와이. 아. 야, 드디어 차를 받고 이제 떠납니다. 음, 첫날은 삿포로 시내로 들어가진 않고 어, 근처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서 무슨 산장 같은 데를 가요. 그래서 이렇게 렌트카를 일부러 빌렸거든요. 음, 삿포로 여행만 지금 다섯 번째인데 산장 가는 거는 처음이라서 좀 기대가 되네요. 아씨, 겁나 푸릇푸릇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잘 되고 있는 거겠지? 아, 오, 맨날 가게만 있다가 이 푸른색 보니까 눈이 돌아간다, 눈이 돌아가. 너무 좋다. 일단 커피 마시러 갑니다. 같이 가시죠.
쓰라는 거야, 다?
저거 쓰라는 거, 빨간색. 어, 가래. 아니, 웬일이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진짜.
이모가 말해.
아, 진짜? 아니, 맨날 가게 처박혀 있다가 이렇게 푸릇푸릇한 거 보니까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이래서 사람은 진짜 자연을 보고 살아야 돼. 광합성도 정말 오래간만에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네. 아, 진짜 좋아요.
삿포로도 렌트카 괜찮은 것 같은데? 운전하기 되게 편하지?
이런 데는 좋지.
그지?
도심은 도심만.
어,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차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겁나 좋네요. 이야, 진짜 좋다. 헉! 저기, 저기, 저기 지금, 어, 진, 어, 비행기 되게 작게 보이는데, 되게 눈앞에 크게 보이는데. 와, 이것도 너무 예쁘고. 아, 일 안 하니까 좋네요. 일 안 하니까 좋아. 그래. 어. 이게 초보 유튜버의 한계인 것 같아요. 멋, 멋있는, 멋있는 장면이 다 지나갔어. 아, 어렵다. 유튜버도 어렵다.
그래서 오랫동안 편집도 오래 하지.
어. 너무 어렵네요. 진짜 멋있는 게 있었는데. 비현실적으로 아름다운. 지금도 뭐 나쁘지 않아. 괜찮아요. 좋네.
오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아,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은 커피 마시러 가는 길이에요. 이게 일본은 차선이 다르잖아요. 운전하는 사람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서도 운전을 안 하기 때문에 쉬러 갑니다. 음,
좌회전입니다.
부루마블 진짜 예쁜 것 같다.
우회전입니다.
아, 커피숍에서 또 찍어볼게요.